며칠이 지나든지 사망과 같은 부정적 결과가 발생하면 민사소송에서 손해배상해주고 형사소송에서 근무고용보다 법정 구속되고 이후 보건복지부에서 행정처분으로 면허정지나 면허 취소시키고 인터넷에서는 낙성 댓글로 인격살인을 당하는 2중, 3중, 4중으로 처벌받는 어처구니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고 이 나라에서 사는 무슨 죄란 말입니까, 여러분? 개원하고 환자를 진료하던 응급의학과 의사가 선고일에 법원에 갔다가 도주 우려가 있다며 법정 구속되고 구속 상태에서 피해자와 민사소송의 손해배상액만큼의 합의금을 또 주고 합의를 하여 피해자들이 처벌 불원서를 재판부에 제출하고도 보석심사 이후 같은 날 보석심사를 받은 일반 보석 사건은 결정이 내려졌는데도 오히려 3일이나 지나서 보석 결정이 내려져 가까스로 구치소에서 풀려나오는 보통의 국민들이 누려야 할 권리도 누리지 못하는 이 나라에서 의사는 국민도 아니란 말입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13만 선배, 동료, 후배 의사 선생님들께 묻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더 이상 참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말해야 합니다. 진료실에서, 응급실에서 환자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마음 졸이며 환자만 보는 의사들은 이제 큰 소리로 외칩시다. 방어적인 진료조작 사법부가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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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료사 불안구속 국민건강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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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대한민국 사법부에는 법과 양심에 따라 올바른 판결을 내리시는 양식 있는 법관들이 많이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상급심을 통해서 의료의 특성을 이해하는 올바른 판결이 내려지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잘못된 판결이 우리 의사들의 진료를 막아서더라도 우리 응급의학과 전문의 전공의 우리 의사들은 앞으로 밤낮과 휴일 주말을 가리지 않고 24시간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하여 묵묵히 응급진료에 매진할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의료 현장이 바로 선 그 한길에 환자와 의사가 함께 어깨 걸고 가는 그날까지 대한응급의학회는 대한의사협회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